장어 엑기스 효능. 요즘 몸이 피곤하고 기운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최근에 기력 회복과 영양 보충에 유익한 음식을 찾으면서 장어의 효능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흔히 장어가 건강에 유익하다고는 알고 있었지만 그 효과가 이토록 뛰어난 줄은 몰랐습니다. 장어는 단순히 맛있는 음식이 아니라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최상의 보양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뛰어난 장어의 효능과 장어 엑기스 효능 모두 알려드릴게요. 장어는 뛰어난 맛과 높은 영양가로 많은 이들이 즐기는 보양식입니다. 기력 회복에 가장 효과적인 음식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그 이유는 장어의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장어는 단백질, 비타민 A, E와 셀레늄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우리 몸을 강화하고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비타민 A는 면역력 증진과 시력 보호에 뛰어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매력적인 음식입니다. 장어가 필요한 사람들은 기력이 저하되고 피로를 많이 느끼는 분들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에너지가 부족하다고 느낄 때 장어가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장어에 함유된 비타민 A와 셀레늄은 면역력 증진에 도움이 되어 면역력이 약한 분들이 섭취하기에 적합합니다. 또한 비타민 A가 풍부한 장어는 뛰어난 시력 보호 효과가 있어 눈 건강이 염려되는 분들에게 권장됩니다. 또한 장어 속 단백질은 성장과 발달에 필수적인 성분으로 성장기 어린이와 청소년이 섭취할 경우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장어를 면밀히 살펴보면 풍부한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100g 기준으로 장어는 약 184칼로리를 제공하며 단백질 18g과 지방 8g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루에 필요한 영양소의 상당 부분을 충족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A는 하루 필요량의 196%를 포함하고 있으며 비타민 E는 15%, 셀레늄은 59%로 높은 함량을 자랑합니다. 비타민 B12는 227%를 포함하여 에너지를 활력 있게 만들어줍니다. 이러한 다양한 영양소는 기력을 회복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장어의 장점은 풍부한 영양소를 제공하지만 가격이 비쌉니다. 장어는 고급 보양식으로서 가격이 다소 비싸며 기름기가 많아 다이어트를 하는 분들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든 단점을 극복하여 섭취할 수 있는 장어 엑기스 효능 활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장어진액은 장어의 영양을 그대로 담고 있어 섭취가 간편하며 언제 어디서나 마실 수 있습니다.
불에 구워 먹거나 탕으로 끓여 먹는 것과 같은 조리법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조금씩 꾸준하게 섭취해야 좋은 장어를 엑기스로 먹으면 체내 흡수가 용이하며 구울 때 노출될 수 있는 발암물질로부터 안전할 수 있어 바람직합니다. 강복자 장어진액의 특별함은 10년 이상 기른 대형 철갑상어를 함께 기르는 데 있습니다. 항생제를 사용하지 않고 특허받은 요구르트를 먹인 무태장어와 무항생제 철갑상어가 포함되어 있어 영양이 풍부합니다. 모두 100% 국내산 재료로 인공방부제, 향료, 색소 등의 합성 첨가물이 전혀 포함되지 않은 프리미엄급 건강즙입니다. 물이나 정제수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양파, 마, 흑마늘, 생강, 토마토, 파파야, 레몬을 넣어 이들에서 나오는 수분만으로 진액을 만듭니다. 강복자 장어 엑기스 효능 잊지 말고 건강이재산에서 준비해서 올해도 건강하게 지내시기를 바랍니다.